할렐루야. 오늘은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이번 주에는 창세기 17장 1절에서 8절의 내용으로 하루에 한 가지씩 귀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99세가 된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실 것과 그의 후손이 번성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신 내용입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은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은 지 무려 13년이 지난 뒤의 일입니다. 창세기 16장 마지막 절을 보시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창세기 16장에서 아브라함의 나이가 86세였고 오늘 본문의 말씀인 17장에서는 아브라함의 나이가 99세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16장이 끝나고 17장에 이어지는 그 간극에 13년이라는 긴 시간이 흘렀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13년 동안 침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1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침묵하고 계셨을까요?
그 이유는 지난주에 살펴보았습니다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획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루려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가 그의 후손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늙은 자신의 모습을 보니 그것은 현실 속에서 불가능한 것으로 보여졌기 때문에 아내 사래의 말대로 그 아내의 여종 하갈을 통하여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그런 인간적인 방법을 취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나의 생각으로 이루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한 징계로 하나님께서는 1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브라함에게 아무런 말씀도 해주지 않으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보십시오. 16장과 17장 사이에 아브라함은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13년 동안 없었으니 답답하고 초조하고 참담한 하루하루를 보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버리고 여기 가나안까지 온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을 붙들고 담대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귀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믿음이 좋았던 아브라함이었지만 말씀이 들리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자기를 버리고 잊으셨다라고 생각하며 두려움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아브라함을 버리지 아니하셨고 또 잊지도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비록 아브라함의 잘못에 대한 징계의 일환으로 13년 동안 그에게 침묵하셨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아브라함을 잊지 아니하시며 그를 보호하여 주고 계셨고 지켜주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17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에게 땅의 약속과 또 자손의 약속을 주신 것은 아브라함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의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보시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이 택한 자들에 대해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그들을 버리거나 잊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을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라고 실망할지라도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떠한 상황, 어떠한 형편 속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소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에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아니하시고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어 소망 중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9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을 보시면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힘쳐 외쳐 불러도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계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나를 외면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잘못에 대한 철저한 회개와 돌이킴의 모습을 바라고 계시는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의 기다림의 시간이다 라는 것을 잊지 마시어 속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말씀으로 소망을 주시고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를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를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을 때 그때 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